저기네. 우와. 써있다, 여기. 고창 고인돌 박물관 하고 써있다.
엄마, 이쪽에서 저쪽이 가까우니까 저쪽 출구로 가자.
근데 거기서 풀고 와야 돼.
난 출구에서, 난 저쪽에서.
여기 들어가는데?
소빠.
아빠 거 멋지지, 카메라.
자, 우리 사진 한번 찍자.
뭐야, 그거?
이거 사진 찍는 거.
어디에서 났어?
아빠 샀지? 우리 같이 찍으려고.
김치. 별이야, 여기 서봐.
아빠, 난 그거 들어보고 싶어.
김치.
그래, 들어볼래? 애수 얼굴 나와?
<laughs>
수 얼굴 나오게 해야 돼. 안 나와.
아빠 어때? 이거. <laughs> 엄청 높아.
자, 아빠랑 같이 해보자. 아, 별이도 일로 와.
갈 거예요? 유적지 갈 거예요?
몰라요.
나가요?
아, 잠깐. 아이고.
김치. 아빠 여기 타. 김치.
<laughs>
카카.
잘 나오고 있어?
아. 그래요.
자, 아빠랑 같이 찍. 봐봐.
짜짜.
봐봐, 여기 어디야? 응?
역시 박물관.
박물관, 어디 박물관?
아버지.
어디? 외쳐라! 외쳐라, 뭐? 고인돌!
고인돌 짜짜. 엄청 큰 고인돌 있어.
어, 맞아. 엄마랑도.
그런데 이거 스티커본.
<laughs> 천천히 가, 천천히.
나도 박물관에 빨리 가자.
가보자. 우와, 저기 돌도 있어.
가자, 가자.
돌로 된 탁자야.
저것도 돌로 만들었네.
짐벌? 지금 못 들겠는데? 들 시간이 없는데? 가자!
걸리겠다. 조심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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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인돌 있어. 봐봐.
아,
있는데 돌아 있는데. 거기는 안 돼, 별이야.
이게 고인돌이야.
땅.
응, 또 계속해, 저거. 어머, 여기 너무 이쁘다. 여기 따라가면 돼. 우와.
책이다, 책. 한자, 아빠.
음.
아빠 한자. 한자로 돼 있어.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 아빠 와봐. 다 한자로 돼 있어. 무슨 뜻인지 몰라.
그럼 우리 한자 더 공부해야 되겠네.
그래.
아, 너무 어렵다. 지금 이러, 이게 폭탄인가 봐.
옷가에 만들어서.
아, 방금 나왔던 계단. 이 폭탄인가? 이게 귀신 폭탄인 줄 알았대, 사람들은.
어떤 폭탄이야? 그런데
그냥 폭탄 사람들이 날라왔던 거지, 뭐.
사실은 이건 어떤 폭탄이야?
음, 그냥 폭탄. 이게 터졌대. 어, 여기서 나왔다. 봐봐, 여기 땅에서 찾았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옛날에 고인돌을 만들 때 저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끌어서 날랐대.
고인돌 이렇게 큰 돌을 한 거야?
어머, 우리 들어오니까 불이 켜졌다.
우와. 무섭진 않네.
아, 안 무섭네. 여기 봐봐, 나무로 이렇게 밑에 바퀴같이 만들어놔. 대단하다. 아, 불이 켜졌다 꺼졌다 하네. 이거 봐봐. 옛날 사람 집 있나 봐.
빨리.
아빠 손잡아.
뭐야? <laughs> 봐봐. 얘 노루 잡았나 봐.
아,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했나봐.
<laughs> 잡았어. 했어. 와, 여기 불 피웠다. 불 피웠어.
옛날엔 저렇게 불 피웠나봐.
옛날에 이렇게 살았구나. 봐봐. 사람 여기서 불 피우고. 옛날 집이네. 어, 옛날 집이다, 옛날 집.
여기도 있네?
저렇게 이렇게 지푸라기를 만들었구나. 우와, 불 펴. 가자, 별이야.
그래.
길이 되게 많네, 여기는. 오, 칼, 칼.
우와.
우와, 칼 있어.
혼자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없지?
와, 이건 뭐야? 와, 고인돌이 이렇게 있대. 고창에는 이렇게 하면 고인돌이 이렇게.
다른 데도 가고. 너무 좋아.
고인돌이 이렇게 있대.
진짜.
그릇이네, 그릇?
그릇을 발견하니까 공룡 화석도 발견했나 보네.
그릇이지.
아빠 봐봐. 그릇을 발견했는데 공룡 화석도 발견했나 보네.
와, 사람들이 이렇게 농사 지었나 보다.
어, 그런가 보네.
막 불 깜빡깜빡.
아빠 저기 쪽 설명 좀 봐봐.
이거?
봐봐, 저쪽.
음.
그런가 보지.
그러니까 고인돌 청동기 시대래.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 화석 같아.
<laughs>
아빠, 내 말이 맞아 아니야?
음,
이것도 칼인가 봐. 이것도 칼이 잘려졌나?
다른 데도 가볼까?
옛날 칼이. 이거 화살이래, 화살. 화살촉. 화살촉. 돌로 만든 화살 그 막대기.
다른 것도
신기하다. 그러면 이 사람이 사용하던 칼 같은 거나 그릇 같은 것도 같이 넣어줬어. 여기도 있네.
여기 신기하다.
아기인가? 어린이래.
어, 저렇게 고인돌을 만들었나 봐.
이렇게 고인돌 만들어줬다. 신기하다.
음,
가자.
어, 그렇게 불 피우는 거네, 그거 가지고. 별이도 불 피워?
재밌다.
이런 거
이건 뭐지?
뭐야?
그냥 그림 그리는 건가 봐, 거기다. 근데 이게 깨졌네.
나도 해. 잘 안 돼?
이렇게 돼, 거기 이거 그림 그리는 거.
해볼래.
근데 잘 안 보여. 봐봐, 너무 빨개. 그치? 그림 그리는 건가 봐.
야, 애기들 저렇게 키우는 거야. 응? 이 캥거루?
그거 어디?
캥거루 모양인데?
모두 공부를 많이 쳐도 알겠나?
춘천!
영아, 너도 대답해야지. 알았어요. 아빠도.
네, 충성!
아니, 이거 얼마나.
네?
나도 해볼래.
그래, 고인돌 만들어 저렇게?
별이가 수야, 여기 해봐.
힘 세네. 잘 만들었어?
아, 여기서
네모난 걸 먼저 세워야 돼.
여기가 그렇게 오래된 곳이었다니 상상도 못했다. 우와, 이상하지.
근데 엄마 처음에 왔을 땐 여기 박물관이 없었어. 우와.
엄마,
어떡하지?
이따가 고인돌 찾으러 모험할 건데, 내가 대장한다. 내가 대장한다.
좋아.
내장 같이 가! 김별이는 걸어다니지. 가보자.
기다려라.
들어가 보자.
들어가고.
들어가지 말래.
들어가면 안 된대.
여기 안 된대. 여기 안 된다고 써있어. 들어가면 여기 카메라로 다 찍고 있어요 했네.
이제 또 어디? 그런데 방금 그길래 여기 위에서
그래? 여기 밥한다, 밥에.
그러려면 이쪽에서 나가야 돼.
알았어, 여기 밥 보고 금방 보고 나가자.
방금 고인돌 발견했어, 여기 위에서.
저 돼지도 있어, 돼지!
방금 여기 위에서.
여기 움집이래.
돼지 뭐야?
들어갈 수 있대.
여긴 들어가 보자.
고인돌 발견했어. 모두 나오고.
알았어. 고인돌만 중요한 게 아니라 집도 보자.
방금 엄마랑 여기가 엄마 내 집으로 가자.
우와. 그래, 돼지 보러 가자. 돼지, 돼지, 돼지. 여기 있다, 돼지 바로.
집이잖아.
여기도 봤잖아. 여기도 집 있다. 그릇 만드나 봐.
들어갈 수 있어?
아, 그릇 만든다, 여기는. 그릇 만드네.
나도 와봐.
이 차는 별도 매표야.
아, 그래? 운행은 한대?
가서 물어봐봐. 이거 뭐야?
신나잖아.
어?
고인돌, 고인돌.
고인돌 찾았어!
안에 사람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아빠 여기 좀 가서 안에 좀 봐봐.
그럴까?
아빠 잠깐! 이거 좀 필요해.
알았어, 수가 봐봐.
Soo oppa 가까이 붙어.
여기 봐요. 별이야, 여기 좀 봐줘.
별아, 저기 봐봐.
근데 눈부셔서 못하겠다.
아, <laughs> 보셔? 그러게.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래.
응, 못해.
못하겠대.
됐어?
가자. 출발!
편한 곳으로 가도록.
네, 알겠습니다. 대장. 데려올 수 있겠어요?
엄마 방금 또 죽는 사람이 말한 거 다 해주고 밥이랑 그런 거 먹은 이장소가 있다고.
배고파요?
응, 배고파. 탐험 다 하고 밥 먹으러 가자.
여기, 근데,
탐험 다 하고 그거 하자.
여기 근데 밥 먹을 데 어디 있을?
그러게 찾아봐야 되겠는데?
이 근처에 없는 것 같아. 여기서 나가야 돼. 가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지금 고인돌 끌고 가던 거 있잖아. 돌 끌고 가던 거. 거기다.
난감하네.
이걸 이렇게
우리 끌어볼까?
도와줘.
해야 돼.
도와줘.
아빠가 도와줘야지.
알았어.
아빠는 천하장사잖아.
아빠.
아빠는 그러면 힘이 세니까 뒤에서 끌겠어.
끌어. 오빠 잡아.
이자.
하나, 둘, 셋. 아!
내가 도와줄게. 아빠.
그래, 끌어.
하나, 둘.
아, 자.
근데 김연아가 방금 말한 곳으로 출발.
아.
돌이다, 돌.
아니, 김연아가 말한 곳으로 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돌, 돌, 돌. 그래, 김연아 씨가 말한 곳으로 갑시다.
거기 어디예요?
저쪽 꽃길로 가면 되나 봐. 우리도 저쪽 사람들처럼 저쪽으로 가자.
이거 봐봐. 이거 피아노 화석이야.
티라노 와서?
봐봐.
그래서 저거
피아노 화석 묻었어, 엄마.
굳어버렸어?
어.
가지고 가자. 박물관에 기증하는 건 어때? 가자. 우리 어디로 갈 거예요?
김연아가 방금 말한 곳으로 갈 것.
그러니까 어느 길로 갈 거예요? 저쪽 길로요? 네, 갑시다. 출발.
어느 쪽인지 안 나오고.
조금 나와요. 저기 보이지?
응.
넓잖아.
노린재, 노린재.
노린재?
방금 봤어? 노린재 나도 몰라. 안 돼, 노린재 엄청 무서워.
봐볼까?
어디 있어? 어디 있냐?
여기.
짱 크다.
너 파면 안 되지, 자고 있는데. 우리 엄마 아빠 없으니까 아빠랑 여기서 사진 찍자. 자, 아이고. 꽉 잡어, 두 손으로.
<laughs> 아빠, 잠깐 멈춰.
왜?
<laughs> 떨어질 뻔했네.
그래.
아빠 다시.
아, 이제 아빠 힘들어.
<laughs>
아, 힘든데.
엄마한테 갔다.
엄마 어디 있어?
엄마 떨어져. 아빠 멈춰줘.
아, 진짜 나 힘들어. 나 힘들어.
내가 해볼게.
그래, 수업하자.
내가 들어줄게, 이거.
그래. 조금 짧게 해서 들어.
아니야, 내가.
알아서, 알아서 해. 얼굴만 나오게.
그리고 또 이렇게 해줄까?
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
아빠 꺼야지, 이제.
You're the wind in my sails. You're the pull of the sea. You're the wish in the well. You're my faithful belief. If the whole wide world was offered to me, still you'd be all I need. You're the first of the year, a warm kiss in the cold. You're the whisper in my ear when I need it the most. If I was cast on an island and could only bring one thing, still you'd be all I need. All I need. I need. How do I say?